자, 이제 다음 내용 들어볼게요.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자, 여기까지만. 한 번 더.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여러분들 쳐주세요. 한 번 더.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한 번만 더. 마지막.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자, 내용 들어왔어요? 出させていただく. 요거 알아야 돼요. 大人っぽく라는 것도 있어요. 이 두 가지만 알면 돼요. 다시 한번 들어봐요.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자, 일단 이 出させていただく는요, 회화체에서 이 させていただく가 さしていただく로도 발음이 돼요. 두 개 다 맞는 거고, 결국에는 핵심은 뭐냐? させていただく. 사역형의 いただく. 사역형의 いただく. 자, 이게 보통 공식적인 자리, 또는 윗사람한테 자기를 낮춰서 겸손하게 표현할 때, 예를 갖출 때, 이런 식의 많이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행위를 누가 하는 거죠? 행위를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내가 하는 건데, 상대가 시켜서 그 행동을 내가 하게 됐다. 그 시킴을 내가 받았다. 존경 겸함, 여러분 공부할 때. 그래서 させていただく라는 표현은 결국에는 する랑 똑같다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自己紹介します. 이렇게 하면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같은 표현인데 이거를 공식적인 자리, 지금처럼 인터뷰라든지 또는 자기를 낮춰서 예를 갖춰서 표현할 때 보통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します를 뭘로 바꾼다? 어떻게 합니다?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自己紹介させていただきます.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핵심이 이게 뭐랑 같은 거예요? 出す랑 같은 거죠. 出す. 出す랑 같은 거예요.
자, 별거 아니지만 요걸 들었을 때 그냥 결국엔 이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고 요걸로 듣고 넘어가야 돼요. 뒷부분은 들을 필요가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방금 내용은 이거잖아요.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그러니까 여기서 이 させていただいた니까는 그냥 今まで出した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가 낸 이 카렌다 달력 중에서 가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大人っぽく라고 했는데 大人っぽく라고 하는 거는 이 ぽい를 알아야 되죠. ぽい. 어떤 성향이 짙은, 강한 그런 걸 이제 ぽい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른스럽다. 大人가 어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른의 성향이 강한, 어른의 냄새가 뿜뿜 나는, 쉽게 말하면 그냥 어른스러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ぽく니까 어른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今まで出させていただいたカレンダーの中で一番大人っぽく、
자, 여기까지였어요. 이제 그 다음에
まあ今年、今年じゃないや、去年25歳の誕生日を迎えて、ちょっとこう大人っぽく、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まあ今年、今年じゃないや、去年25歳の誕生日を迎えて、
한 번만 더.
まあ今年、今年じゃないや、去年25歳の誕生日を迎えて、
자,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한 번 더.
まあ今年、今年じゃないや、去年25歳の誕生日を迎えて、
처음에는 今年라고 했다가 今年じゃないや 이렇게 수정을 한 거죠. 아, 올해 아니야. 이렇게. 그러니까 혼자말 하듯이 이런 거 많이 이제 말하다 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럴 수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적당히 넘기면 되고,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는 誕生日を迎える입니다. 생일을 맞이하는 거, 생일을 맞는 거. 그래서 뭐 그런 말 할 수 있잖아. 야, 너 30살을 맞이해서 뭐가 하고 싶어? 뭐가 갖고 싶어? 그죠? 30歳の誕生日を迎えてどんなプレゼントが欲しい？何が欲しい？ 자, こんな風に聞いてみることができますよね。 그죠? 자, 다음 갑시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듣게 될 바로 이 부분이 이 인터뷰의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자, 들었나요 혹시? 들은 분들 한번 쳐보세요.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자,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들려요? 자, 이 부분은 진짜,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
자, 일단 여기까지. 자, 뭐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제까지와는 違う私, 다른 저, っていうの, 이건 뭐예요? 뭐뭐라는 것, 뭐뭐라는 것이죠. 요거는 보통 그 설명하는 느낌의 어떤 정의를 내린다든지 고를 때 이제 많이 쓰는 표현인데 습관적으로 회화에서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어를 좀 잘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부분을 안 들어요. 결국엔 이거야. 이마마데도와 지가와타시오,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굳이 막 이거를 뭐 사실 다 듣고 막 해석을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에 빨리빨리 적응을 해야 돼요. 그래야 실용 일본어 실전에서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뭐 지금까지와는 다른 저라는 모습을, 뭐 저라는 사람을 이렇게 볼 수 있겠네. 그냥 저를 요거랑 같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은 여기에요. 핵심은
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이 부분 진짜 어려우니까,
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자, 요거죠 여러분들. 요거 요렇게. 자,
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됐어요? 이제 본문 봤으니까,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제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지문 보면서 들어보세요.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한 번 더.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자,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마지막, 이제 안 합니다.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 이제 시젠타이라는 표현 자주 써요. 시젠타이. 이 시젠타이라고 하는 거를 일본인들은 자주 쓰는데, 한자는 뭐 자연체잖아요. 자연체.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걸 말해요. 자연스러운 모습. 자연스러운 나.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시젠타이. 그러니까 꾸미지 않고 시젠타이 대 이크.
그냥 내 스타일대로 가겠다. 원래 하던 대로 하겠다. 원래 하던 대로 가는 거를 이제 시젠타이라는 표현을 써서 저렇게 실제로 많이 씁니다, 일본인들은. 그리고 테마니스르, 이거는 테마로 하는 거죠. 테마로. 테마니시테 야테 기탄 데스케도 라고 했는데 테마니시테 야테 그르. 그러니까 테마로 해서 해왔다라는 거죠. 케코라고 하는 것도 꽤, 제법 그런 뜻 있잖아요. 케코. 여기서는 시젠타이 노 와타시 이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은 여기서 이제 이유라고 하는 거는 말하다 이유는 이유로도 발음이 되지만 구어체에서는 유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계속 와타시 때 유노 이렇게 되는 거야. 와타시 때 유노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今までとは違う私っていうのを、自然体の私っていうのを今までは結構テーマにしてやってきたんですけど、
자, 때유, 때유 둘 다 맞는 거니까 다 알아두시고요. 이제 다음 내용 들어볼게요.
今までよりは大人っぽく上品に仕上げたいなっていうことで心がけて作りました。